오늘도 주일을 준비하는 날인데 주 안에서 더 깊은 기도를 하고 또 주님과 교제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이 지금 어려워하고 또 우리뿐만 아니고 온 세계가 지금 고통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힘을 주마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달려가도 뛰어가도 피곤치 아니할 수 있는 새 힘을 받아서 넉넉하게 이 코로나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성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 1서가 쓰여진 이유 중에 하나가 당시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이런 이단 사상이 있어서 굉장히 교회를 혼란시켰습니다. 그래서 이 영지주의자들에 대한 이런 경계를 하는 것이 이 요한 1서를 쓰게 된 배경 가운데 하나인데, 이미 2장에서도 말씀했고 3장에서도 말씀했는데 또 4장에 와서 또 이 이단에 대한 이야기를 경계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참 하나님께 속한 영인가 그렇지 않는가 분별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별하지 않고 살아가게 되어지면 오늘 하도 많은 이런 이단들이 있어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잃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꼭 하나님께 속한 영을, 바른 신앙이 무언가를 분별하고 바른 길을 걸어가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뭘 가지고 지금 하나님께 속한 영인가 아닌가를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가 하면 2절에 보니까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우리가 참 하나님께 속한 영인가, 참 신앙인가, 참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시금석이 뭔가 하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을 어떻게 보느냐, 누구로 보느냐, 여기에 따라서 완전히 작게는 개인의 삶이, 가정이, 그리고 지역이, 또 나라 전체가 달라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누구로 보느냐. 예수님을 어떤 분은 너무 높여가지고 아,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일 수 있느냐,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이 될 수 있느냐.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높이고 높여가지고 예수님은 그저 사람이 아니고 그저 영이시다, 영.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부류가 여기에 있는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이 더러운 인간의 육체를 입고 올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하나님을 높여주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그게 바른 신앙이 아니라고요. 또 한 부류의 사람은 예수님을 단순한 인간으로밖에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4대 성자 중에 한 분이다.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다. 그렇게 보는 사람, 이 사람들은 불신자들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만 보는 이런 부류의 사람이 이단 중에 굉장히 많다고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예수님을 너무 높이다가 보니까 그저 하나님으로만 보고 인간으로 보지 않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단순한 사람으로, 나와 똑같은 사람으로만 보는 사람들이 있다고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참 인간이시다. 50% 50% 인간이고 하나님이 아니라 100% 하나님이시고 100% 사람이시다. 이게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해가 안 되어지면 우리가 기독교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을 보고 참 영인가 하나님의 속한 영인가를 알 수 있는데, 예수님은 참 하나님이시면서 우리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와 똑같은 육체를 입고 오셔서 태어나시고 배우고 피곤할 때 일 많이 하면 피곤하시고 또 주무시고 또한 희노애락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참 하나님이시고 참 사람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님을 보아야만 참 신앙이고 참 하나님께 속한 영이다 이 말입니다. 자, 우리 예수님은 누구시냐? 예수님은 2절에 보니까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첫째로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오셨다. 우리와 꼭 같은 이런 인간의 몸을 가지고 태어나셨다 하는 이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육체를 가지고 오셨겠습니까? 성경은 한 가지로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다, 죄인. 이 죄를 속할 수 있는 길은 뭐라고 했습니까? 피를 흘려, 피를. 그래서 구약에는 짐승의 피를 흘려가지고 인간의 죄를 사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의 이 짐승의 피가 어떻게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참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는 그런 이 피가 필요한데 바로 하나님의 피예요. 하나님의 피. 죄 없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피를 흘릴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피 흘릴 수 인간의 몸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라고요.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육체를 가지고 오시느냐? 우리에게 피 흘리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서 오셨고, 오늘 이 본문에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10절에 보니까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육체가 있어야만 제물이 되죠. 제물이. 왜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셨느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피 흘리시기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우리의 화목 제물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 자, 얼마나 놀라운 그런 하나님의 사랑입니까? 그리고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님은 누구시냐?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메시아, 구원자. 좀 더 나가면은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신데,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는, 당신을 제물로 삼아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는 참 우리의 이런 구원자시다. 지금 많은 이런 이단들이 예수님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거기다가 꼭 다른 것을 붙여요. 지금 이만희가 지금 이단인 이유는 예수님 외에 자기를 통해서 자기가 지금 구원자의 행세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 예수님 이야기해요. 그런데 거기다가 조금 다른데 거기다가 자기를 끼워 넣어 가지고 어떤 구원받는데 하나의 그런 이 공로자를 지금 삼는 것, 이게 바로 이단들입니다. 예수님은 육체를 가지고 오셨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시고 우리의 제사장이시다. 그리고 또 예수님은 누구라고 했습니까? 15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예수님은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 왜 하나님의 아들을 보냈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은 모델이에요, 모델. 본래 우리 인간이 어떤 인간이었던가 하는 것을 타락하기 전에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에 보면 왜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는가? 왜 구원하여 주시는가 하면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 본받게 하기 위하여서 우리 이렇게 살아라 하는 모델로 보여주기 위하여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었어요. 바로 이게 바로 타락되기 전에 인간의 모습이다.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게 하나님의 모습이다. 이게 본래 너희의 모습이다 하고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우리가 본받아서 어떻게든지 예수님처럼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자, 이 신앙이 참된 신앙인가 하나님께 속한 영인가를 알 수 있는 시금석은 예수님을 어떻게 보느냐, 여기에 따라서 판가름 나게 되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본다고요? 예수님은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오신 분이다. 이게 지금 영지주의가 이게 정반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왜 육체를 가지고 오셔야만 합니까? 우리의 제물 되기 위해서, 우리의 대신 피 흘리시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메시아 되기 위하여서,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에게 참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위하여서 육체를 가지고 오신 그 예수님은 마치 우리 인간이 아주 감옥소에 들어가는 것보다도 더한 그 자유로운 영광스러운 분이 우리 인간의 몸을, 다시 말하면 우리가 바퀴벌레가 되는 것처럼, 구데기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내려가는 것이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입니다. 이렇게 육체를 입고 오신 그 예수님, 그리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돌아가신 예수님, 오늘 그 예수님에 대한 사실을, 그 사역을 확실히 우리가 믿어서 우리 바른 신앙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지금 이 다른 사람들은 이 엇길로 가느냐? 여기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5절에 보니까 그들은 세상에 속한 고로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며 세상에 그들의 말을 듣느니라. 왜 지금 이 이단 사상들이 먹혀 들어가는가 하면 세상 이야기를 해요. 세상 이야기를. 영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고 세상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은 세상 이야기를 잘 들어요. 그래가지고 세상 이야기인 그 이단의 사상에 지금 빠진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6절에 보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나니 하나님을 아는 자는 우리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한 자는 우리의 말을 듣지 아니하나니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이로써 아느니라. 지금 이 이단들을 보면 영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가만히 들어가서 보면 그게 영적인 이야기 아니고 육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기 거기 따르는 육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은 육적인 그 이야기에 따라가고, 영적인 사람은 오늘 사도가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는 그게 따라가게 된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이단도 가만히 보면, 가만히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거 알 수 있어요. 아주 초신자들도 이단에 가가지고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더니 자기가 빠져나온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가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 아니라고 생각이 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래 뭐 믿었던 사람들도 뭐 직분 가진 사람들도 거기에 빠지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고 세상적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이 세상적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그 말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땅에 얼마나 이단들이 지금 많이 지금 횡행하고 있는데 우리 바른 신앙을 가지지 않으면 우리들도 이런 신앙에 빠질 줄 알고 우리 믿음 생활 잘 하려고 애쓸 수 있는, 그래서 결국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결국 구원에 동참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시금석이 어디 있다고요? 예수님. 예수님을 어떻게 보느냐, 여기에 따라서 갈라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면 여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10절에도 보면 10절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또 여기에 19절에 보면 우리가 사랑하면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가 불렀던 찬송처럼 주 예수 내가 먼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는 이 사랑입니다. 먼저 사랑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먼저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람을 어떻게 사랑합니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상대가 되는 사람, 또 뭐 생각이 같은 사람, 또 마음 좋은 사람, 그래서 사랑할 만한 이런 사람을 사랑하고 또 어떤 직장에서 면접을 볼 때라도 능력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을 선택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먼저 우리를 사랑해 놓고 사랑할 사람으로 만들어가면서 사랑하는 사랑, 이게 하나님과 우리의 사랑이 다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세전에 우리를 먼저 사랑해 놓고 그 다음에 사랑할 사람으로 만들어가는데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우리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씻어서 성령 주셔서 믿게 해서 그래서 사랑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들어가는 이 사랑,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었지, 사랑할 만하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 사랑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을 만한 그 사랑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를 사랑해 놓고 사랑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사랑. 그래서 예수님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우리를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믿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는 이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아서 이 아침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놀라운 이 하나님의 사랑, 먼저 사랑한 사랑, 이 사랑에 우리가 감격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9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바 되었어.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라 하심이라. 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가를 우리는 몰라요, 몰라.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난 바 되어, 나타난 바. 이걸 갖다가 구체화되었다는데, 이걸 갖다가 좀 어려운 말로는 성육신이라 그래요. 성육신. 영어로 말하면 incarnation이라 그러면 incarnation. 카네이션에다가, 카네이션 여러분들 가을에 피는 꽃 카네이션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in을 붙이면 incarnation인데 그게 구체화된다, 구체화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구체화된 것이 볼 수 있게 나타난 사랑이 뭔가 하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지 않았으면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지 않았다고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그 사랑, 그 사랑을 보면 아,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구나 하고 구체화되어지고 나타나게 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보면 예수님이 땅에 오시고 사시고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신 이 사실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구체화되어지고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 인간의 이성을 가지고는 알 수 없습니다. 성령으로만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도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그 사랑에 감격해서 살아가는 이것이 오늘 우리의 성도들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할 때 그 사랑을 표현할 수 있죠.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물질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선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내 아들을 죽이고 그를 살렸다. 그보다도 더 큰 사랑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그 사랑이에요. 그 사랑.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그 사랑이 구체화되어지고 보여지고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사랑으로 나타난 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다. 오늘 이 놀라운 구체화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깨닫도록, 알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서 이 사랑에 감격하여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에 감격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는 어떻게 하면 이 사랑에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좀 갚을 수 있을까? 이 사랑을 어떻게 이 사랑을 받았으니까 내가 살 수 있을까? 이렇게 나선 사람들이 선교사들이고 또 순교자들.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 사랑을 우리가 감격해서 나도 주님을 사랑하려고 응답하는 우리 믿음의 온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런 사랑으로 했습니까? 이런 사랑으로 왜 이렇게 사랑했습니까? 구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왜 나타난 바 되었느냐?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이유가 뭐냐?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 살리기 위해서. 우리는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아니고 죽었던 우리. 우리는 이미 허물을 가지고 죽었던 우리, 죽었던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던 우리, 생명이 없던 우리, 영원한 지옥에서 형벌 받아야 할 우리였다는 우리, 이런 우리를 살리는 것이 우리를 죄를 씻어 우리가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 삼고, 그게 끝나지 아니하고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주와 더불어 살아가는 바로 이게 살리는 거예요. 이런 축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 이미 우리는 죽은 우리였는데 우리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들을 내어놓으신, 아들을 내어놓아서 이렇게 구체적으로 사랑한 그 사랑을 우리가 아는 것이 바로 신앙이고, 이것이 제대로 되어지면 신앙생활은 힘들지 않습니다. 이것이 제대로 되어지면 신앙은 힘이 있습니다. 이게 안 되지니까, 머리로만 우리가 아니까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요. 자, 그뿐만 아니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17절에 보면, 자, 17절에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이루어졌다, 구체화됐다 이 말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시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체화되신 것은 첫째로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를 살리려. 오늘 두 번째는 17절에 보니까 우리로 심판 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심판 날에 담대함을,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심으로 심판 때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담대함을 가지. 왜요? 왜요? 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다 모든 사람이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될 텐데, 우리는 우리가 형벌 받기 위해서 심판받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상급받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은 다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심판대 앞에 서기 전에 어떻게 한다고 했습니까? 산아 바위야 무너져서 오시는 예수님의 얼굴을 보이지 않도록 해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절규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죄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셔가지고 우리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 안에 담대하게 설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런데 거기 보면요, 조금 더 보세요. 담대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주께서 그러하심과 같이 우리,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가 그때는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과 같이 돼요. 예수님과 같이. 며칠 전에도 우리 나왔지요. 그날에는 우리가 그와 같이 된다. 그와 같이. 우리가 죄인이 아니고 의로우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되어버려요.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어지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심판대 앞에 서가지고 그렇게 두려워할 필요가 있습니까? 자, 오늘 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왜 이런 하나님의 사랑의 구체로 나타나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심판대 앞에서 담대하게 심판 넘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이렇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자, 오늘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11절에 보니까, 자, 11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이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사랑했으니 우리도 마땅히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시간이 지나가서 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자, 여기에 왜 사랑해야 되느냐? 여기에 사랑해야만 쭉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거기에 사랑이라는 말이 몇 절 안 되는데 31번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사랑해야만 하나님께 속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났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고 또 이게 마땅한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을 바로 알게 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오늘도 이 예수님을 통한 사랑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받아서 우리가 오늘도 살게 되어지고, 오늘도 이 사랑을 받은 우리가 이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온 구석들 되어져서 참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영락의 온 식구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을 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구체화된 큰 사랑임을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성으로는 알 수 없는 이 사랑을 성령께서 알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잘 깨닫고 감격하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동력이 되게 하여 주시사 오늘도 신앙생활이 힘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바로 아는 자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난 사랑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고 오늘 그 사랑 가지고 살고 심판을 넉넉하게 담대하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상급받게 도와주시고 이 사랑받은 우리가 또 형제를 사랑해서 오늘도 우리를 사랑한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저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고, 이 사랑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거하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 거하고 마땅히 살아가야 할 삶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온 식구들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일도 또 우리가 본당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할 것인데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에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저들 되게 도와주시고, 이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우리 영락에는 모든 식구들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건강하게 맡긴 일을 잘 감당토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가정에서 예배하는 하나님의 축복하시고, 드려지는 귀한 예물을 주께서 축복하여 주소서. 그 기도의 제목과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